프랑스의 나폴레옹 황제는 평생을 전쟁터에서 보냈던 사람입니다. 그렇게 전쟁터에서 그의 전생애를 보내다 보니 이 나폴레옹 황제가 개발한 무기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자기가 개발한 무기 가운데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했던 무기가 대포입니다. 지금도 세계 모든 나라 군대에 이 대포는 다 있습니다. 물론 나폴레옹 황제가 개발했던, 발명했던 그러한 구시대적인 대포에서 벗어나서 아주 정교화되고 첨단화된 대포가 오늘도 세계 각국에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폴레옹 황제는 자기가 개발한 이 대포를 가지고 승승장구하며 유럽의 나라들을 점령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프로이센 연합군이 서로 연합하여서 프랑스의 나폴레옹 군대와 맞서 싸웁니다. 그러나 천하의 무기 대포 앞에는 속수무책입니다. 그래서 1815년 6월 17일 이제 마지막 전쟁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전쟁에서 이기면 나폴레옹은 온 땅을 점령하는 승리자가 될 수 있는 그러한 기회였습니다. 그래서 6월 17일 전쟁을 시작해서 열심히 싸우는데 여호수아서에 나오는 것처럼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습니다. 밤이 되면 이 대포는 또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우리가 다 이긴 싸움, 오늘은 쉬고 내일 마지막 점령을 하고 승리하리라. 그렇게 다짐하고 6월 17일 밤을 보냅니다. 그리고 1815년 6월 18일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남은 점령지를 점령하고 승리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는 마음으로 아침에 눈을 떴습니다. 그런데 나폴레옹이 눈을 떠보니 천둥 번개와 함께 하늘에서 소낙비가 내리기 시작을 합니다. 나폴레옹은 큰 근심에 빠집니다. 이 포병 부대, 대포 부대는 땅이 말라 있을 때는 여기저기 마음대로 움직여가면서 적을 초토화시킬 수 있지만 비가 올 때는 땅이 진흙땅이 되어서 포병 부대의 무기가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침부터 내리는 이 비 앞에 포병 부대는 힘을 쓰지 못하고 진흙탕에 그대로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이 소낙비가 내리는 일기를 기회 삼아서 프로이센 연합군이 총공세를 가하여 벨기에의 조그만 도시 워털루에서 전쟁을 벌이는데 나폴레옹의 군대가 완전히 패전을 하게 됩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승승장구하며 승리했던 나폴레옹이 하루 만에 대패를 하게 되고, 그리고 나흘이 지난 6월 22일 세인트 헬레나 섬에 유배가 되어 쓸쓸하게 최후를 맞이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평생 자신의 자랑이 되었던 대포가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 앞에서 무용지물이 되는 순간이었던 것입니다. 인간의 어떤 자랑도 하나님 앞에서는 자랑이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만이 우리의 자랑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에게는 어떤 자랑이 있습니까? 자랑이 있을 수도 있고 자랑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으신 이 본문을 보면 이런 자랑에 대한 내용이 소개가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 자랑은 나폴레옹처럼 인간 스스로가 자기를 자랑하는 자랑의 내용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기쁘게 자랑하시는 내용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자랑하고 계십니까? 오늘 읽으신 이 본문 말씀에 소개되는 욥이란 사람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누구에게? 마귀 사단 앞에 자랑합니다. 사단아, 보아라. 너 내 종 욥을 보았느냐? 그는 동방에서 그렇게 큰 부자이면서도 의롭고 경건하며 살아가고 있다. 그리고 그 칠남 삼녀의 자녀들도 잘 교육을 시켜서 가정도 저렇게 믿음의 명문 가정으로 세워가고 있다. 나는 이 욥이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모른다. 그렇게 사단에게 대놓고 자랑을 하셨던 하나님의 모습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소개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우리 스스로가 우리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욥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랑해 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그러면 도대체 무엇이 하나님으로 하여금 욥을 이토록 자랑하게 만들었을까? 우리가 읽으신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5절 말씀에 이 하나님께서 자랑하실 수밖에 없었던 그 배경이 설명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자랑이 되었던 욥, 어떻게 하나님의 자랑이 될 수 있었던가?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들도 우리 스스로가 우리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랑해 주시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 본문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기도의 씨를 뿌리는 욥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5절 중반절에 말씀합니다. 5절 중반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더니, 아멘. 자녀들의 인원수대로 번제를 드렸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자녀가 몇 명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7남 3녀 10명입니다. 10명. 이 번제는 소나 양이나 이렇게 제물로 잡아서 통째로 그것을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런데 욥은 자기 자녀들의 인원수대로 10마리를 잡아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한 마리의 번제 제물이 타는 데는 시간이 꽤 오래 걸립니다. 그 한 마리가 타는 시간도 그렇게 오래 걸릴진데 10마리를 다 태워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기까지 얼마나 긴 시간이 필요했을지 우리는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번제단 앞에 번제물이 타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그 앞에 무릎 꿇고 앉아서 욥은 그 긴 시간 동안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번제물이 태워지는 것처럼 혹시라도 저 욥에게 죄와 허물이 있다면 하나님, 이 제물과 함께 다 태워주시고 용서해 주십시오. 저의 10남매 저 자녀들이 혹시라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죄를 범한 것이 있다면 이 번제물이 타는 것처럼 그 죄를 태워주시고 하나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렇게 수없는 기도를 그 긴 긴 시간 동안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욥은 하나님 앞에 늘 번제를 드리면서 기도를 했는데 어떤 때에 이 번제물을 드렸다라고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가? 5절 말씀에 보면 잔치를 끝낼 때마다 10명의 자녀를 위해서 10마리의 제물을 잡아 번제를 드렸다고 말씀합니다. 이 잔치는 10남매가 생일을 맞을 때마다 10명의 형제를 다 초청하여 잔치를 벌입니다. 그리고 집안에 대소사의 잔치가 있을 때 이 잔치가 끝나고 나서 혹시라도 내 자녀들이 잘못되지는 않았을까? 하나님 앞에 범죄한 사실은 없을까? 그렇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번제의 제물을 올려드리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을 살았던 욥이었다고. 욥은 기도의 씨앗을 뿌린 사람이었다라고 하나님께서 칭찬을 아끼지 않고 자랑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서양 속담에 기도는 울타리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 그 기도가 우리 개인의 울타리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의 울타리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의 울타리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도가 없으면 울타리가 없는 개인과 가정과 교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울타리가 있으면 주변에 해로운 것들이 침범해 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울타리가 없으면 주변에서 해로운 것들이 마음대로 들어와서 우리 개인을 해치고 우리 자녀를 해치고 우리 가정을 허물고 우리 교회를 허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울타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이 기도함으로 자녀들의 울타리가 되어 주었습니다. 자기 가정의 울타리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욥은 기도의 모범의 씨를 뿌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랑이 될 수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2022년 만물이 약동하는 이 봄의 계절을 맞이해서 우리도 욥처럼 저와 여러분도 기도의 씨앗을 뿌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의 기도의 씨앗이 울타리가 되어 우리를 지켜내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자녀를 지켜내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가정도, 우리 교회도, 이 나라 이 민족도 우리의 기도가 울타리가 되어 지켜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욥은 축복의 씨를 뿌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랑이 될 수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5절 말씀에 계속 말합니다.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배반하였을까 함이라. 아멘. 욥은 자기 10남매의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신앙 안에서 잘 자라고 성장하고 사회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러나 사람이기 때문에 부지부식간에 혹시라도 죄를 범하지 않았을까 싶어서 축복의 씨앗을 뿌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복의 씨앗을 뿌리는데 하나님을 배반하였을까 함이라. 이것이 늘 마음에 걸렸다라는 것입니다. 이 히브리어 원문의 배반이라는 이 단어는 두 가지의 뜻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한 단어에 전혀 180도 다른 상반되는 두 가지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 첫 번째는 축복, 그리고 저주라는 단어가 동시에 이 배반이라는 단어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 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늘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축복의 말을 하고 소망을 전하고 그렇게 살아가다가도 한순간에 어떤 어려움이 오면 내 환경을 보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불평하며 불만하는 그런 하나님을 배반하는 저주의 말을 내뱉을까 싶어서 걱정이 되어서 욥은 늘 축복의 씨앗을 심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 10명의 이 아들, 딸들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축복하는 사람이 될지언정 힘들다고 어렵다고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말을 내뱉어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저주하는 인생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렇게 축복의 씨앗을 매일같이 심었던 욥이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룻기서 2장 3절 말씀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보아스라는 사람이 이제 추수할 때가 되어서 그 밭에서 추수를 하게 되는데, 이스라엘 나라는 낮에는 너무 더워서 해가 져야만 시원한 곳에서 또 지중해에서 바람이 불어오기 때문에 그 바람에 의해서 가라지를 날려보낼 수 있기 때문에 밤에 타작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룻기 2장 3절 말씀을 보면 그 밤에 타작을 하기 위해서 돈을 주고 고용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보아스의 하인도 있을 것이고, 그래서 타작을 하러 온 그 사환들에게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축복의 말을 선포하는 보아스의 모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아스는 자수성가해서 이제 유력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 지역에서, 그 고장에서 누구나 다 알아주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신분이 있고 돈이 있고 계급이 있으면 그 하인들에게 그렇게 축복의 말을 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축복의 말을 해주지 않는 그 하인들에게, 그 사원들에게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축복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축복의 사람으로 살았던 보아스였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 보아스를 축복하셔서 어떤 길을 열어주셨습니까? 이 보아스의 어머니가 누구입니까? 저와 여러분이 잘 아는 대로 기생 라합입니다. 몸을 파는 창녀였습니다. 그런데 그 천하고 천한 창녀의 몸에서 태어난 보아스가 유력한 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큰 부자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것으로 끝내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이름 모를 종에게 축복하는 이 보아스를 보시고 이 보아스를 모압에서 온 여인 룻과 결혼하게 만들어서 하나님께서 이 룻과 보아스 사이에 다윗이 태어나게 하시고 예수님이 태어나게 하시는 은혜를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누구에게? 축복의 씨앗을 심는 사람에게는 이런 놀라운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욥처럼 늘 축복의 씨앗을 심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도 욥처럼 시은소 교회 성도들은 나의 자랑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이 욥은 모범의 씨를 뿌렸기에 하나님의 자랑이 될 수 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1장 5절 말씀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아침에. 왜? 잔치가 끝나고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기 위해서도 아침에 일찍 일어났고, 번제가 없는 날이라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을 살았던 그러한 욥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5절 말씀을 보시면 잔치를 끝내고 나면 욥이 그들을 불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하나님의 잘못된 것이 있을까 싶어서 그들을 성결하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집에서 하룻밤을 자면서 보니까 아버지가 아직 아침에도 떠오르기 전 여명의 시간에 아침 일찍 일어나서 자기들을 위해서 번제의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번제가 없는 날이면 하나님 앞에 새벽에 아침 일찍 일어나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도 아버지를 본받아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되겠구나. 우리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구나. 이렇게 욥의 자녀들은 이 욥의 그 경건한 모습을 보면서 그들의 믿음과 신앙을 다시 한번 결단하며 각오하는 계기를 날마다 삼아 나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녀들에게 늘 범사에 모범의 씨앗을 보였던, 뿌렸던 욥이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동방에서 가장 큰 부자였으면서도 가장 훌륭한 사람이었다라고 하나님께서 칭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게 많은 재물, 이 울산 땅에서 최고 부자라면 우리는 교만할 수 있습니다. 내가 난데 라고 목을 곧게 하고 남들이 나를 알아주기를 바라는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울산 땅이 문제가 아니라 그 큰 동방에서 가장 큰 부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모범의 씨앗을 뿌리다 보니까, 축복의 씨앗을 뿌리다 보니까, 기도의 씨앗을 뿌리다 보니까 가장 훌륭한 사람이 되어 있었다라고 하나님께서 칭찬과 자랑을 아끼지 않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독일의 한 마을에 경건한 유대인 가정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안식일마다 함께 모여 아버지와 어머니가 자녀들을 위해서 축복하며 하나님 앞에 늘 가정의 제단을 쌓는 그런 경건한 유대인 가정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가 가족들을 불러놓고 선포합니다. 이제 우리는 유대교를 떠나서 루터교로 개종을 한다. 하루아침에 아버지의 일방적인 선포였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왜 우리가 유대교에서 루터교로 개종을 해야 합니까? 아버지, 왜 개종을 하십니까? 라고 묻습니다. 이때 이 아버지가 가족들에게 말하기를 내 사업에 유익이 되기 때문이다. 사업을 위해서 하루아침에 유대교에서 루터교로 개종을 해버렸습니다. 이에 실망한 이 아들이 아버지에 대한 배신감을 아주 심하게 느낍니다. 그리고 런던으로 가서 공부를 할 때 도서관에 앉아서 여러 가지 공부를 하는 가운데 공산주의 사상에 심취가 되어 공산주의 사상에 대한 책을 독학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그는 결론을 이렇게 내립니다. 하나님은 없다. 그리고 인간의 양심도 믿을 수 없다. 종교는 아편이다. 그래서 공산주의를 체계적으로 정리하여 오늘날 전 세계에 분포되어 있는 공산주의의 아버지가 된 칼 막스라는 소년이 바로 이 아버지의 자기 사업의 욕심을 위해서 유대교에서 루터교로 개종했던 아버지에 대한 배신감으로 아버지가 모범을 보이지 못함으로 그는 공산주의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불행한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의 아내는 계속해서 가출하며 외도를 일삼고, 그러다 보니 이 칼 막스도 불륜을 통해서 사생아를 낳습니다. 그의 세 자녀들도 전부 자살을 하고 맙니다. 그리고 그가 마지막 자기에게 아주 큰 영향을 준 엥겔스에게 이렇게 편지를 보냅니다. 내 모든 삶은 의미가 없고 공허하다. 그렇게 심령을, 자기 마음을 밝히고 자기가 이렇게 공산주의에 심취하여 공산주의 사상을 그렇게 만들어내었지만 아무런 의미가 없고 나는 공허할 뿐이다 라고 고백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 아이의 인생을 아버지가 모범을 보이지 못함으로 공산주의자로 만드는 그런 나쁜 아버지가 있는가 하면 욥처럼 끝까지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모범의 씨앗을 뿌림으로 자녀들로부터 나도 우리 아버지같이 믿음의 사람이 되고 싶다, 신앙의 사람이 되고 싶다, 아버지를 존경하는 그런 자녀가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훌륭한 욥을 보았느냐? 라고 사단에게 자랑을 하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저 여러분, 오늘 이렇게 3월 첫 주일을 맞아서 온 세상은 이제 파릇파릇 푸른 삭들이 피어나고 만물이 이제 그의 삶을 모든 만물에게 자랑하고 싶어서 여기저기서 만물이 소생하는 계절을 우리가 맞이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봄이 되면 농부들은 논으로 나가서 밭으로 나가서 들로 나가서 씨앗을 뿌립니다. 그래서 그들은 가을의 추수를 바라보며 열심히 땀 흘리며 수고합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도 농부는 아니지만 이 봄에 씨앗을 뿌려야 되겠는데 어떤 씨앗을 뿌릴 것인가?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욥처럼 이런 영적인 씨앗을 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갈라디아 6장 7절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만물이 여김을 받지 아니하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멘.
아멘.
우리가 악한 것을 심으면 악한 것을 거두게 되고, 우리가 좋은 것 선한 것을 심으면 좋은 것 선한 것을 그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욥처럼 저와 여러분 이 봄에 이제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가다듬고 욥처럼 기도의 씨앗을 뿌리고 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축복의 씨앗을 뿌리고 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모범의 씨앗을 뿌리고 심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우리가 뿌리는 기도의 씨앗을 보시고 축복의 씨앗을 보시고 모범의 씨앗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들 향해서도 시은소교회와 시은소교회 성도들은 나의 자랑이다, 훌륭한 사람이다, 욥에게 칭찬했던 그 칭찬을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랑이 되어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드디어 길고 길었던 겨울 추위도 끝나고 만물이 살아나는 2022년 3월 봄의 첫 주간을 우리가 맞았습니다. 이 봄이 되면 농부들이 들로 산으로 밭으로 나아가서 가을의 수확을 기대하며 열심히 씨를 뿌리고 돌봅니다. 하나님, 우리들도 만물이 약동하는 이 봄의 계절에 농부처럼 씨앗을 뿌리지는 않지만 오늘 본문에 소개되는 욥처럼 영적인 씨를 뿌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우리 모두 한순간도 놓치지 않고 기도의 씨앗을 뿌리기를 원합니다.
아멘.
축복의 씨앗을 뿌리기를 원합니다.
아멘.
모범의 씨앗을 뿌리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리할 때에 우리가 뿌린 이 씨앗을 뿌린 그대로 거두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뿌리는 이 씨앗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칭찬하시고 하나님의 자랑이 되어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하오며 우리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